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오래간만에 얼굴 이렇게 뵙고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죄송했고요. 자, 오늘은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들과 함께 테스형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테스형 노래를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미 많은 곳에서 여러분들 노래 지도하는 것도 많이 보셨고요. 또 노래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잘 안 되는 곳, 그리고 포인트, 그런 곳들을 이렇게 피아노로만 딱딱 집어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남녀 간의 사랑에 관한 이런 이야기 주로 많이 말씀드리고 그랬었는데요. 이것도 우리가 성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너무나 많은 분들이 나훈아 씨의 테스형 좋아하기 때문에요. 요 내용도 하나의 우리가 좋아하는 분야라고 생각해서 노래 알려드리는 거 한번 한 영상 찍었습니다. 우선 테스형, 그야말로 소크라테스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많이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저도 잘 몰랐고요. 여러분들도 모르셨던 분들도 간혹 계셨던 것 같아서 그 사람에 관한 이야기 몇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대표적인 이야기들 몇 가지 노래 중간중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크라테스 그러면 너무나 유명한 그리스 철학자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본인이 쓴 책이 단 한 권도 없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그죠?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사람에 관해서는요, 플라톤이나 아니면 크세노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그 사람들의 그 작품, 철학적인 그 책이나 아니면 극작가들의 작품들에 의해서 소크라테스가 소개되었을 뿐입니다. 예를 들면은 예수나 아니면은 석가모니 같은 경우도 본인들이 뭐라고 쓴 책은 없지만 주변 사람들, 후세 사람들에 의해서 그 사람들이 했던 이야기들, 그 사람의 생활들이 전해 내려오는 것과 마찬가지도 우리 소크라테스도 그랬다는 거 먼저 첫 번째 한 가지 알려드리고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자, 여기서 포인트. 제가 전에 영상에 앞에 두 줄만 가르쳐 드려 본 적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빨리 넘어가면은요, 어쩌다가 하고 살짝 끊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가는요, 빨리 붙여 주셔야 돼요. 어쩌다가 한바탕. 예, 다가를 붙여줘야 이 곡의 느낌이 삽니다. 그 다음에 턱 빠지게 웃는다. 턱 빠지게 웃는다. 여기 다시 한번 턱 빠지게 시작. 턱 빠지게 웃는다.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쉬우니까 뒷부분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리고는 하고 딱 끊어주셔야 되는데요. 그리고는을 하나로 붙이고요. 그 다음에 아픔을 이라는 단어로 하나로 띄우세요. 그리고는 아픔을 연결 짓는 것보다는요. 예, 이렇게 그리고는 아픔을, 아픔을 따로 연결하시는 게 노래의 느낌이 훨씬 부르기도 편안하고요. 듣기도 좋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요. 둘, 셋, 넷, 쉬고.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여기서 그 웃음에 묻는다. 예, 다 하고 올라갔습니다. 다 하고 내려가면 안 돼요. 다라고 그 웃음에 웃는 다로 끝났지만 우리는 아까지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 웃음에 웃는다. 그렇죠. 네 박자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One. 그저 와준 오늘이. 여기서 그저 와준 오늘이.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그저 와준 하고 살짝 끊어주고 오늘이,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여기는요. 고맙기는 하여도, 기는 하고 짝 끊어주고요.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한 번 여기서 쿵 죽어도 여기 끊어주셔야 돼요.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또 내일이 두렵다. 네, 그저 와준 오늘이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쉬고. 그저 와준 오늘이 셋, 넷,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여기 다시 한번 죽어도 끊어주세요. 죽어도 오고 마는.
자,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죽어도 오고마는 고맙기는 하여 도, 이게 질질 끌어주시면 안 돼요. 죽어도 오고마는, 목소리 안에 는이라는 발음은 살아있지만요, 오고마는 이러면 촌스러워져요. 죽어도 오고마는 입안에 갖고 계시고 또 내일이 두렵다. 한 번 더, 또 내일이, 또 내일이 끊어주시고 또 내일이 두렵다. 네, 여기서 두 번째 줄에 보면 그 웃음에 묻는다, 그 웃음에 묻는다, 여기선 올라갔어요. 그런데 네 번째 줄로 내려와서요, 여기는 똑같습니다. 또 내일이 두렵다 내려갑니다. 그 웃음에 묻는다. 다시 한번 내려가는 거예요. 또 내일이 두렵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테스형. 하나, 둘. 세상이 왜 이래. 여기 박자 세는 게 조금 어려워요. 아테스형 하고 첫 번째 아테스형 나오기 전에 하나, 둘, 셋, 아테스형, 정확히는 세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갑니다. 아, 여기 아테스형 첫 번째 여기요. 하나, 둘, 셋. 아테스형 둘, 하나, 둘, 셋. 세상이 왜 이래. 예. 세상이 앞에는요 두 박자 반을 세고 들어갑니다. 하나, 둘, 에이, 테스. 여기 두 박자 반 세고 테스형, 아, 두 박자 반 세고요. 하나, 둘, 세상이 왜 이래, 왜 하고 너무 세게만 나가지 마시고요. 왜 하고 확 질렀다가 다시 빼시는 거예요. 세상이 왜 이래, 왜 그래, 왜 그래, 이거보다는요 왜 그래 하고 빼주는 거예요. 세상이 왜 이래. 다시 한번요. 그 앞에 아테스형부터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아테스형. 하나, 둘. 세상이 왜 이래.
자, 왜 힘 뺐지요? 그 다음 왜 이렇게 힘들어. 여기서들 많이 틀리시더라고요. 여기서 왜 이렇게 힘들어 음정이 내려가야 돼요. 다시 한번요. 왜 이렇게 힘들어. 요 음정 기억해 주세요. 왜 이렇게 힘들어. 한 번 더요. 여기만 어려워요. 이제 뒷부분에는 다 처음하고 또 다시 같아서 쉬워집니다. 요 음정을 잘 기억하세요. 왜 이렇게 힘들어. 그렇죠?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여기도 테스, 테 하고 계속 나가지 마시고 테 던졌다가 빨리 빼세요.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 하나 둘 셋 넷 예, 이렇게 왜 이래 하고 8박자를 끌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요. 사랑은 또 왜 이래. 사랑은 또 하고 여기서 숨을 쉬어주셔야 다음에 8박자를 끌어줄 힘이 있겠죠. 8박자 다 안 끌고 6박자 정도만 끌어도 되는데요. 여기가 가장 클라이막스 부분이라 나의 있는 것, 나의 힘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하실 수 있으면 8박자를 다 끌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또 하고 숨을 쉬고 왜 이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넘어가시면 좋습니다. 자, 뭐 테스형, 테스형, 사랑이 왜 이래? 소크라테스형 도대체 왜 그래? 당신은 유명한 철학자고 유명한 현인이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알 거 아니에요. 나한테 대답 좀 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소크라테스는 뭐라고 대답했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마도 간단하게 한마디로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야 라고 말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오히려 반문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시간이나 삶이나 또 사랑은 왜라고 생각하십니까? 오히려 반문을 하면서 저기 우리 나훈아 씨한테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하고 물어봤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훈아 씨가 또 고민했겠죠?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답은 모르겠습니다. 결론은 <laughs> 우리는 쉽게 사랑은 눈물의 씨앗입니다. 사랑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하고 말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요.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와서요. 쿵 한 박자 쉬고 너 자신을 알라며 너 자신을 알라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 되게 훈아 형님께서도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라고 말했다고 생각하셨고, 저도 그랬고 우리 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너 자신을 알라 이 말은요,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시대에 고대 그리스의 템포의 신전이라는 곳이 있었는데요. 그 신전 기둥에 보면 그 말이 쓰여져 있대요. 그런데 그 당시에 소크라테스가 가장 현명한 사람이고 소크라테스의 그 철학적 고뇌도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한 말로 둔갑한 말이라고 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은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마지막 부분, 너 자신을 알라면 둥내 뱉고 간 말은, 여기 다시 한번 둥내 뱉고 간 말은 내가 어찌 알겠소. 여긴 처음하고 똑같죠? 다시 한번 셋, 넷, one. 내가 어찌 알겠소. 그 다음에 one. 모르겠어 테스형. 테스형 할 때 형 하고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모르겠어 테스형. 네, 한 가지 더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악법도 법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원래 이 말은요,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아니고요. 한 70세 가까이 소크라테스가 살았는데요. 죽을 때 클리톤이라고 하는 친구가 그러지 말고 도망가라. 다른 도시에, 다른 나라로 도망가서 살면 괜찮아 라고 말을 했을 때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말했대요. 이 나이에 다 산 노인네가 나 살자고 내가 다른 데로 도망가 버리면 정해진 규칙을 어기는 이상한 나쁜 노인이라고 남들이 손가락질 하지 않겠는가. 그냥 죽을란다. 이렇게 말했대요. 그리고 최후에 그 사람의 최후 마지막 유언은요, 내가 어떤 사람한테 수탁 하나를 빚진 게 있으니 꼭 잊지 말고 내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수탁을 꼭 갚아주게나 라는 게 마지막 유언이었대요. 그런데 일본 경성대학교였나? 일본의 어떤 대학 교수가요, 자기의 책에다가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다 라고 이렇게 써놨다고 합니다. 그거를 우리는 2004년도까지요, 초, 중, 고등학교 교과서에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라고 책에도 쓰여져 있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결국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나쁜 법도 꼭 지켜야 되는 거다라는 말을 한 적이 없다는 얘기지요.
네, 오늘 시간이 많이 가서요. 너무 길어져서 처음부터 끝까지 부르는 거는 여러분들 다른 영상 찾으면서 노래 들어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